일 성경 낭독 및 핵심 강해 누가복음 20장 이방인에게 옮겨지는 구원이라는 제목입니다. 누가복음 20장 1절부터 47절까지 낭독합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세. 대제사장들과 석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가로대 당신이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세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서냐 사람에게로서냐 저희가 서로 은논하여 가로되 만일 하늘로서라 하면 어찌하여 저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에게로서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저희가 다 우리를 돌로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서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내가 이름에 포도원 소출을 말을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심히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도 상하게 하고 내어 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가로대, 어찌할꼬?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혹 그는 공경하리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가로대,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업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으로 내어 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뇨? 어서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가로되, 그를 그르지 말아지다 이 하거늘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그러면 기록된 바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뇨? 그릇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로 가루를 만들어 흩트리라 하시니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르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고 하더라. 이에 저희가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시리와 권세 아래 붙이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치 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가로대 선생님이여 우리가 안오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치 아니하시고 오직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이까 불가하니이까하니 예수께서 그 간계를 아시고 가라사대 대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네 화상과 그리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가라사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저희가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기이 여겨 잠잠하니라. 부활이 없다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가로대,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사람의 형이 만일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거든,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후사를 세울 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치령제가 있었는데 마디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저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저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그 중에 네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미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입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저희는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이민이라. 죽은 자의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을 보였으되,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석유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말씀이 옳으니이다 하니 저희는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습니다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 발의 발등상으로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상자와 잔치의 상속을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저희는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욕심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이 무슨 권세로 가르치시는지 그리고 이 권세를 준 이가 누구인지 말하라고 다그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세례요한의 권세가 어디서 온 것인가를 그들에게 질문하시며 답을 못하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권세가 하늘로부터 온 것임을 안목적으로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지자들을 죽이고 나아가 하나님의 아들인 메시아 예수님을 죽일 것이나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진멸하시고 그포도원즉 구약교회를 다른 사람들, 즉 이방인들에게 주실 것을 예고하시는 것입니다. 유대인에게 주어졌던 구원의 택함이 이방인들에게 옮겨지게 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정치적 올무에 걸리게 만들기 위해 당시 집에서 렉인 로마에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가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옳다고 하면 민족 반역자로 몰아붙일 것이고, 옳지 않다고 하면 로마 총독에게 고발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시저의 것은 시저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고 가르칩니다. 즉 모든 세상 군세는 하나님이 정하신 바이므로 로마에 바칠 세는 바칠 것이며 천지 만물은 하나님의 것이므로 우리의 몸과 생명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려야 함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과 관련하여 구활하 도록 택함 받은 사람 들 은, 천 사와 동 등이, 요 하나님 앞에 영원히 사는 자의 모습 임을 말씀 하 십니다.